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아이지?
아유, 천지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옛날 드레이븐 하면 비제이 한 손에 총 들고에 드레이븐 도끼 세대 맞고 뒤진다 저거였는데 요즘 드레이븐은 제키러브네. 비제이 한 손에 총 들고를 몰라? 비제이 한 손에 총 들고에 저거 저거 드레이븐 도끼 세대 맞고 뒤진다 쾅쾅쾅 이걸 몰라?
아니 씨발 미친이니 씨발 걸 씨발 억지 내 맞고 뒤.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얘 진짜 정신병 있다니까. 이거 뒤진다. 저거 잘 봐라.
드레이븐 도끼 네 대 맞고 뒤진다 저거 이제 들어갑니다.
드레이븐 도끼야 네 대 맞고 뒤진다. 저거 장담하는데 봐봐 또 죽잖아. 봐봐 이 씨발 새끼.
쾅쾅쾅. 이걸 몰라요? 옛날 드레이븐 하면 이거였어. 제키러브가 아니라. 옛날 드레이븐은 제키러브보다 비제이 한 손에 총 들고였어요.
내가 변했는지 모르지. 넌 더 변했다고.
어? 이렇게 하드 푸시 해준다고? 저렇게 빡push 해준다고? 그 더블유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니언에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좋다 좋아. 나이스. 결과론적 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쳐돌았냐? 장난해 지금 나랑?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챔피언 꼬락서니.
누군가의 하루를 망치는 걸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징크스가 너무 잘 사리니까 그냥 억지를 부리고 싶지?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공으로 길 막고 딜교 한번 해볼라 했어? 더 배워와. 아직 모자르다 한참 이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게 바루스 궁 그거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못 봤네. 오케이. 많이 느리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이건 할만한데? 너무 할만하죠?
제압되었습니다.
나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맞았다. 어허. 아, 이럴라고? 이렇게 하려고? 오케이.
되었습니다.
지지.
남
진정한 정의를 불러올
무난해. 라인 그렇게 많이 쌓아서 박은 것도 아니라.
입에 붙어 있겠니?
스펠이 빠지면 안 되는데? 이러면 우리 쇼부력이 약해지는 거라 스펠은 아껴야 되는데.
하나는 저점을 본 사람이 있겠지?
니마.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이제 또 실수를 안 하니까 또 날 baiting해 얘들아. 이게 안 맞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멘탈 나갔다. <laughs>
학살 중입니다.
이성을 잃었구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메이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Q각이 나온다고?
전장의
비에고 궁 딜이 안 들어왔더라면 제리 아펠 뭐 이런 거 가도 되지 않을까요?
파괴했습니다.
징크스만큼 좋을지는 모르죠. 징크스 선체가 왜 좋은가요? 저도 딱히 논리적으로 설명할 자신이 없네요. 그냥 쓰니까 좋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애즈 죽, 이즈 죽이는 걸 선택해? 너 진짜 변태구나.
적을 처
누가 나 좀 말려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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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포탑을
생존력이 매우 높아지는데 딜이 안 딸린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죠. 센트리엔 장단점이 있어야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장점밖에 없으면 그게 오피템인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왜 그래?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와, 이제 이십이 점 받아. 지렸다. 엠엠알 복구 쉽네. 다 이기면 돼요. 엠엠알을 복구하는 가장 쉬운 방법. 다 이겨라. 꿀팁 드렸습니다. 솔직히 스킨 물린다. 응, 응. 하나도 안 물리는데? 진짜 단 하나도 안 물림. 나 내일쯤 되면 다른 스킨 한번 쓰죠. 최근에 진짜 다 징크스만 해가지고 이거 이거 봐, 그냥 다 <laughs> 징크스야. 아니 사십 판 동안 라인 꼬인 거 빼고 다 징크스 박았어. 근데 승률이 좋잖아. 그럼 해야지 뭐. 캐틀 빡세더라고요. 못 이기겠어 캐틀은.
내 곁을 떠나지 않지.
침 냄새.
내 눈에 띄지 않.
넌 혼자가 아니야라고. 하나도 신경 안 쓴다고.
삼 렙이 안 됐네.
다리에 불 지르고 건물 날려버리고 사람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날랜데. 일단 쏴 중앙에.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씨발 그냥 쐈는데 이게 딱 죽네?
쌀중
와 진짜 아깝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돈으로 사기엔 너무 비싸고 누가 생일 선물로 줬으면 좋겠어요. 생일 언젠데요? 그 직장 내에서 마니또 같은 거 안 하나요? 마니또한테 사달라 하세요. 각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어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적을 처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지. 마지막 한타 약간 다시 보고 싶네. 이게 왜 다 안 잡혔지? 딜이 좀 부족하네. 나르가 너무 안 죽더라. 그냥 갈리오를 먼저 때렸어야 됐나?
어, 잘한 것 같은데 나? <laughs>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플래시를 안 쓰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한데 플래시 빼고는 잘한 것 같은데? 여기서 플래시를 안 썼어야 안정적으로 끝냈을 듯. 뭐 나쁘지 않게 했네. 벌써 다이아 일이 코앞이네요. 어, 그렇네요. 칠십이 점? <laughs> 에메랄드라고? 타닥타닥 다이아 이네. 내가 못 올릴 줄 알았지. 나 올려요 하면 물론 그전에도 열심히 안 한 건 아닌데 올릴 수 있어야죠. 나 못한다고 구독 취소한 애야 다시 구독해다오. 나 못한다고 구독 취소한다고 댓글 단 너 돌아와다오. 너 없으면 이 채널 망해. 나 하나쯤이야 이런 생각하지 마. 너 구독 취소한 것 때문에 내 채널 망해. 다시 돌아와다오. 다이아 이 진짜냐고요? 진짜지 그럼. 전적 보이죠? 나야. 맘먹으면 찍는 거 나야. 제가 언제 선언했죠? 아마 이날인 것 같은데 십이월 십이일 방송부터 제가 선언을 했으니까 일이일이 선언? 하루 이 영상? 편집을 하면 가능한 분량이 지금 모여있긴 해요. 편집하기가 힘들지. 영상 분량은 가능해. 영상 하나 편집하는데 요즘 분량으로 치면 한 두 시간 반? 두 시간? 요즘 영상 길이가 좀 길어서 두 시간 반 정도. 야행성으로 사는 거 안 힘드냐고요? <clears throat> 고도로 발달된 야행성 패턴은 정상인의 패턴과 다를 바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행성도 패턴만 있으면은 오케이입니다. 슛! 이 없어요? 아, 두 명 묶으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못 속여. 단판 이기면 다이아, 단판까지 이기면 다이아 일인데 다이아 일은 찍어야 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킨드레드 궁각 이거 너무 교미인데? 뭐 좀 그건데? 방금 거 좀 히트인데?
적을
뭘 큐미라고 영어로 쓰고 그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의 잡았어. 킨드야 걱정 마. 너의 분노는 내가 풀었어.
제압되었습니다.
가오가 문제야. 자꾸 부리고 싶은 걸 어떡하나? 본인 다음 판 이기면 다이아 일인데? 사 일만에 에메랄드에서 다이아 일 온 사람인데 나. 아, 사이버펑크 하고 싶네. 싶네. 슬쩍 사펑 긁어주고 방종해야겠다. 사펑 하나? 라는 기대감 심어주고 바로 이 판 끝나고 칼방종 쓰고요. 아, 근데 그 못하는 이유가 그거 제 투컴 세팅을 다시 해야 돼가지고 그거 할, 할 때까지 조금 종 게임은 힘들 것 같음. 그거를 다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일월달 안에 할라 했거든요. 근데 아케인 징크스에 삼십만 원을 쳐 질러가지고 그게 좀 지연됐어요. 그러니까 좀 더 기다리세요. 그거 하려고 모았던 돈인데 아케인 징크스 사느라 그거를 써, 써버렸어. 돈 줘라가 아니라 상황을 설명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뭐 주면 좋지.
그래, 그렇게 당당하게 돈 벌란 말이다.
캬, 천치즈 감사합니다. 좆도 아닌 돈으로 가오는 빼주세요 라는 말은 하면 안 되겠죠? 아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진짜 진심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갔어요. 농담입니다. 예. 대굴대굴대굴. 간장 붓는 소리는 인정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
지지? 님아 자퇴하고 자격증 따면 국가에서 십만 원 주는데 그거 님 드릴게요. 박박 긁어서 십만 원 쏠 때까지 기다릴게요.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긁어서 쏘세요잉. 감사합니다. 아, 씨, 한 판을 더 해야 돼 말아야 돼. 일단 피닉스 트랍. 한 판 무조건 이김. 지면 밴당함. <laughs> 네이버 계정 몇 갠데요 님? 계정이 별로 간절해 보이지 않는데요? 아직도 뿔시우를 모르냐? 할까 말까 하면서 시청자 긁은 후 노래 끝나고 급방종 소식 아직도 몰라? 설마 그러겠어요 제가? 아, 전적 너무 기분 좋다. 봐도 봐도 이게 질리지가 않네 이거. 자꾸 자꾸 보게 되네. 아니 케이디에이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오 점 오예요. 설마 딥롤 피셜 그랜드 마스터 가나요? 아, 육각형 그림 좀 보러 갈까? 와, 이 파멸적인 육각형을 좀 보세요. 전투가 좀 많이 떨어졌네 오늘은. 티어 그래프 개 잡좀 뭐냐고요? <laughs> 와, 미쳤다 씨발. 이거 뭔데? 야, 진짜 개잡주네 이거. 지금 쇼 치세요. 아니 지금 롱 치세요. 지금 사야 된다. 나 진짜 그래프 뚫는다. 지금 안 사면 진짜 후회한다. 나 이거 쏜다. 그래프 예상. 고생하셨습니다. 저 갈게요. 바이바이.